7월의 바다, 황금찬. 아침 바다엔 밤새 물새가 그려놓고 간 발자국이 바다 이슬에 젖어 있다. 나는 그 발자국 소리를 밟으며 싸늘한 소라 껍질을 주워 손바닥 위에 놓아본다. 소라의 천년, 바다의 꿈이 호수처럼 고독하다. 돛을 달고 두세 척, 만선의 꿈이 떠있을 바다는 뱃머리를 열고 있다. 물을 떠난 배는 문득 나비가 되어 바다 위를 날고 있다. 푸른 잔디밭을 마구 달려 나비를 쫓아간다. 어느새 나는 물새가 되어 있었다. 네, 바다 위를 날아가는 배, 손바닥 위에 올려진 소라 껍질, 그리고 물새가 되어버린 나. 황금찬 시인의 7월의 바다는 바다의 풍경을 따라가다 보면 어느새 우리의 마음속 고요함과 마주하게 되는 시적 여행입니다. 물결처럼 다가오는 고독, 파도처럼 밀려오는 그리움, 그리고 바다처럼 깊은 꿈을 안고 오늘도 천천히 흘러갑니다. 그레이스 유의 낭독 서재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잔잔한 시 한 편으로 마음을 쉬어가시기 바랍니다.